대시카톡 필요하신 분들 제가 야무지게 쳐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준이 20살 커플입니다. 150일 정도 사귀었고 저희는 20살 1월에 헌팅포차에서 만났어요. 연애 초반에는 진짜 잘해주고 어디 가는지 사진 보내주고 전화 영통 다 걸어도 된다 했었는데 가면 갈수록 연락도 안 보고 전화 걸거나 영통 걸어도 따로 받질 않고 다음날에 애들이랑 얘기 중에 못 받았다 이런 식으로 연락 왔었어요. 근데 최근에 그냥 술집에서 술 마시고 있다고 얘기했었는데 제 친구가 헌팅포차에서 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잘못 본 걸 수도 있고 넘어갔는데 지금 술집 가서 연락이 안 되고 있어서 의심돼요.
연락 얼마나 안 되셨나요? 2시간 전에 술집 도착했다고 해서 그 뒤로 연락이 오거나 스토리 올라오거나 그런 거 없어? 아, 전화도 안 받아? 얘 봤다는 헌팅포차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서 만나는 여자인 척 들이대면 안 되냐고? 어디 지역인데요? 아, 부산 해운대. 바람캐텐트 전적 있어야 되는데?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사진. 시청자 뭐 전화 한번 걸은 다음에 어딘지 인증샷 한번 해봐 이거 한 다음에 받아서 보내주세요. 오? 아, 이거 하나만 받았어요? 더 보내라고 해볼까요? 잠깐만요. 아니 더워 죽겠는데 긴팔 입고 있냐 이거? 이거 무슨 재질이지? 이거 여름에 입을만한 그런 긴팔이 아닌 것 같은데 여자랑 같이 있는 임사는 딱히 안 보이네요. 왜 긴팔 입고 있냐고 하면서 하나 더 보내보라고 해봐주세요. 니트는 아니고 시보리 같아요. 여기 위엔 또 재질이 다르거든요. 근데 어쨌든 두꺼워 보이는데 긴팔이? 술 먹고 있으신 분 사진 또 왔다. 뭐야? 친구 문신한 거 후회된다고 긴팔 입었대? 셀카 사진 보냈다고? 니트라고? 아, 그걸 보내주셨어야죠. 캡처 안 하셨어요? 아니 얇은 반팔도 아니고 굳이 니트로 왜 입냐? 지금 28.9도예요. 심지어 해운대는 더 습한데. 지금은 답장 잘 되나요? 답장 잘 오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찜질방 가서 니트를 입고 있다 생각해봐. 뭐라고 보냈는데? 친구 니트 입었는데 28도야? 의심 비치지 마요 시청자분. 아직 또 답장 왔다. 그건 긴팔 입고 온 김에 니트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와서 입힌 거야. 더 죽으려고 해. 이게 무슨 말이야? 친구가 긴팔 입고 왔는데 그걸 왜 입혀? 일부러 장난치려고 입혔다는 거야? 시청자분이 어디 있는 건지 확인을 받고 싶대. 가짜 같아서. 야광문신이라서 <laughs> 비쳐갖고 니트로 감싼 건가? 긴팔을 입고 거기에 니트를 한 번 더 입은 겁니다.
직원 친구 죽이려고 하는 대사지.
아니 저건 장난 정도가 아니고 저 쓰러질 수도 있어 진짜. 이거 답장 빨리 안 하네. 아, 술 먹고 있어갖고. 아, 보통 한번 걸어볼게요. 바로바로 답장 안 하네. 오씨, 아빠 어디암? 괜찮아? 어디암? 근데 갑자기 카톡이야. 아, 손가락 아파서 PC로 치고 싶어서. 어디암? 여자친구가 어딘지 물어보잖아. 헌팅포차 간 거 아니지? 헌팅포차에서 널 봤다는 사람이 있어. 말했잖아 해운대 술집이니까. 술집 어디? 해운대 술집인 건 이미 알고 있었고 이름이 뭐냐고. 잠시만. 응, 말해. PC도 DM 가능하다고? 아니 그게 뭔 상관이야. 뭐든 그냥 하면 되잖아. 아 그러네. 카톡 불편해? DM으로 할까? 아니 괜찮아? 그래. 카톡을 평소에 진짜 안 하나봐요. 나 룸술집 하는데 이름은 똑바로 안 보고 들어왔어? 테이블에 이름 없어? 메뉴판 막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 친구가 조용히 마시겠다 해서? 친구랑 둘이? 야 이거 얘기 안 하네? 나 잠시 친구 얘기 좀 들어주고 와도 돼? 야 저거 도망갈라 그런다. 일단 가볍게 무시하고 자기 이름 뭐냐고 <laughs> 메뉴판 가져가시다. 야, 근데 이상하네. 이거 친구 여자 아니야? 친구 남자 맞지? 이상하다. 이거 냄새가 난다 이거. 남자 맞아. 킥킥 방금 셀카 보내줬잖아. 다시 한번 보내줄 수 있어? 그거 바로 내려가서 잘 못 봐가지고 바로 가림파 해놓고 다시 보내달랄게. 바로 최근 사진에 있을 거 아니야. 잉 친구 니트까지 봤으면서 그걸 다시 확인한다고? 딱 바로 남자. 야 자기 입으로 니트라 그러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니트를 입은 게? 그러니까 이 날씨에 긴팔에 니트까지 두 겹으로 입은 게 좀 그래서 무슨 니트인지 다시 보려 했지. 저 죽어 이 사람아. 아니 니트는 말이 안 되지. 두 겹을 입은 거야 지금. 니트 하나만 입은 것도 아니고 심지어. 어? 나와버렸다 이벤트. 이거 나오면은 열의 아홉은 이상하죠? 다시 보여줘. 무슨 니트인지 한번 보게. 니트가 뭐 신소재로 만들어져서 쿨링 기능이 있어갖고 나오면은 시원한 재질로 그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야 뭐야 왜 안 보내냐 근데 바로? 아니, 뭐야 사진 있을 거 아니야. 이걸 기다려야 돼 근데? 아? 아니 왜 안 보내? 이미 보냈었잖아.
지금 나와서 집에 가길 원하는 거지 그냥. 사진첩에 있을 거 아니야. 왜 안 보내? 이해가 안 돼. DM 즉석으로 찍은 사진이라고? 지금 다시 찍어서 보내보라 할게. 친구랑 갑자기 헤어졌대. 와, 이거 말이 안 된다. 술만 보니까 술 마실 기분도 아니고 친구도 마찬가지여서 그냥 보냈어. 이제 됐어? 아니 너무 뻥치는데? 말이 되냐? 니트 사진 보내니까 3분 만에 튀어나왔어. 지금 말이 안 되는데 나 무시해? 어떻게 3분 만에 계산까지 다 하고 친구까지 보내? 지금 어딘지 검지 들고 사진 보내봐. 좀 이상하네. 우리 현포에서 만나서 그런 거야. 지금 술 먹어서 제대로 된 대화가 안 되네. 카톡으로 얘기해. 이거 시간 끄는 건가? 지금 보내면 되잖아. 그거 보내고 얘기해. 아 빨리 좀 보내라. 가림판 좀 치우게. 의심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잖아? 의심 가지 솔직히. 이 날씨에 긴팔에 니트까지 입었다며. 시청자분 아까 그거 니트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와서 입힌 거라고 한 거 대화 좀 여기 올려주세요. 나 원래 그런 장난 많이 친다고? 오케이. 야, 채팅 싫어하는 거 알잖아. 저거 왜? 장난이 맞으면 사진 보내라 했을 때 다시 보냈으면 됐고, 사진 보내라니까 갑자기 술집에서 나와서 친구랑 헤어졌다고 하고 지금 어딘지 사진도 못 보내잖아. 보내봐. 와, 계속 버티네 이거. 벌써 한 10분 가량을 써먹었어요. 이거 시간 버는 거 같거든요. 빨리 보내. 짜증난다 할게. 오! 술집에서 바닷가까지 <laughs> 순간이동했다고? <laughs> 다 긴팔 입고 있어. <laughs> 다 긴팔. 자기 오늘 몇 도인지 알아? 29도야. 지나가는 사람들도 니트 입혔어? 장난 좋아해서? 지나가는 사람도 다 긴팔인데? 구라 확정 났습니다 이거. 셀카는 왜 안 보내는 거야 근데? <laughs> 아니 그거 너 생각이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더워하지. 다 긴팔 입고 있는 걸 왜 나한테 그래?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진짜 이거 거짓말을 이렇게밖에 못하냐? 왜 너라고 그래? 오늘 왜 그러는데? 오늘 연락 그만하자. 집 갈게. 지금 어딘지 검지 들고 사진 찍어 보내. 말이 안 되는 소리 그만하고. 너 거짓말 진짜 못하거든? 말이 된다 생각해? 내일은 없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연락 끊으면 바람 폈다고 할게. 왜 이렇게까지 능지 딸리는 거짓말을 하고 있냐? 지금 완전 취했나? 모텔일 수도 있다고? 애초에 술집인 것도 거짓말인 거지. 상대방이 입고 있는 옷이 니트였잖아? 술집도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죠. 와, 카톡방 나갔네. 아니 이거 무조건 바람이지. 오? 사실 그냥 받아가지 않고 집에 있었대. 너가 의심하는 것 같아서 사진 보낸 거야. 나 집이야 나? 오 잠깐만, 이불 색깔이 흰 백색의 이불? 이 질감은 이상한데요? 진짜 모텔 아니야 이거? 검지를 찍어서 보냈어 지금. 어? 커플링 뺐어? 아 근데 집이니까 빼고 있을 수도 있지. 야 대답하면 너 어디냐 지금? 시청자분 일단 카톡 치지 말아주세요. 집에서 빼고 있는 거 알잖아? 그럼 애초에 왜 친구랑 술 마신다고 거짓말했어? 집이었는데? 순서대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말이 되게 구라를 쳐야지. 술 마신 거는 맞는 거 같거든? 술 그냥 빨리 마셨고 집 온 걸 얘기 안 했다고 너가 뭐라고 할까봐 그냥 거짓말 친 거야? 예? 아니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거짓말하는 거냐. 감당 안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이상한데? 너무 이상하고 기분 나쁘네. 굳이 그런 거짓말을 왜? 거짓말을 계속했잖아. 장난치는 거 좋아해서 니트 입혔다 시작해서 술집 이름 모른다, 갑자기 나왔다, 의심하지 마라 이러면서 내 잘못인 마냥 그냥 우리 나왔다, 친구 만났다, 집 갔다 이런 식으로 연락하기로 했는데 집 갔다고 안 해버려서 일단 따지고 이 사람이 아까처럼 못하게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집 맞는지 방 사진 좀 찍어서 보내줄래? 나 솔직히 기분 나빠. 방 사진 보내는지 한번 봐볼게요. 우리 집 와봤잖아. 그러니까 보내라고. 너 방 맞나 보게. 시청자분 근데 저 집 가봤으면 이불 저거 맞아요? 아니 뭘 기다려. 그 상태에서 찍으면 되잖아. 뭐 사진 어디 제출하냐? 오! 아니 사진 화질 왜 이래?
아니 진짜 만취했나 이 사람이? 화장실 가는 김에 보내준다고? 일단 보내봐. 검지랑 같이 보내. 아니 화장실만 받아도 솔직히 모텔이면 바로 티나거든요. 이게 무슨 생각이냐 진짜? 최근에 간 게 아니라서 이불 바꿨다고 얘기하긴 했는데 흰색인지 모른다고? 옛날에 남색이었어? <laughs> 야 이거 바닥 왜 이래? 검지 되게 힘없이 밑으로 축 처진 거 보소? 방사질을 왜 안 보내? 시청자 화장실 저거 바닥 저거 맞아요? 화장실 바닥 이거 아니라고요? 아니 이 사람 무슨 생각이야 진짜? 집에 와봤는데 뻔히 걸릴 거짓말을 어떻게 모텔이네. 설마 했는데 진짜 모텔이야? 방사질은 화장실이니까 안 보내는 거야? 그리고 지금 안방 화장실이야? 오해할까봐 얘기할게. 야 어느 안방 화장실이 타일로 이렇게 돼 있어? <laughs> 부모님이랑 대화하자고. 야 티네 이거? 화장실 바닥하고 전체적으로 보내봐. 혹시 집 아닌 거 아니지? 손가락에 힘 좀 주고.
해운대 모텔 화장실 치니까 바닥 타일 저런 거 엄청 많이 나와요. 키키키키키.
<laughs> 이런 거 체크로 돼 있는 거 이런 거. 야 이거 똑같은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집 화장실 말이 안 돼. 전화 튕긴다. 장난해? 전화 한번 더 걸어볼게요. 와 거절 누르네. 진짜 화나게 하네. 얘기 중이라 했잖아. 지금 시간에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해? 부모님이랑 대화할 때 못 받는 거잖아. 일 얘기? 갑자기 이 타이밍에? 내 일하는 것 때문에 대화 중이라고? 아니 너 집 아니지? 원래 이 시간쯤에 대화한다고? 집 맞는지 확인시켜주고 대화해. 나 지금 엄청 화났어. 하? 솔직하게 말하면 봐줄 거야? 일단 응인 할게. 솔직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안 헤어질 거야? 응 솔직하게 말하면 방어 그만 치고 일단 말해. 일단 난 헤어질 생각 없고 여자친구는 모르겠어. 찬이랑 친구 헤어진대서. 오? 뭐야 1차 헌팅 포차 왜? 그리고 그 헌팅에서 지금 모텔 온 거야? 11시 50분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잠깐 합석했는데 난 전혀 다른 여자랑 얘기 안 했고 얘가 모텔 가서 먹버친다 해서 옆방 잡아서 기다리고 있다고? 지금 혼자 있다고 방에? 왜 옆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야 우정 진하다? 집 가기도 귀찮고 자고 하면 좋으니까 에어컨도 빵빵하고. 그럼 혼자 있는 거 맞는지 확인시켜줄 수 있어? 오해할 거 뻔하고 헌팅포차 간 거 대장은 맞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했대. 일단 커플링 어딨어? 칫솔이 보통 두 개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뭐 씻지도 않았고 진짜 혼자 있는 게 맞으면은 새 칫솔 두 개가 있어야 되던지 가운 같은 게 새 걸로 비닐 뜯지 않은 상태로 뭐 있어야 되던지 이런 거를 좀 확인을 받으면 될 것 같거든요. 커플링 친구가 빼라고 해서 반지 때문에 헌팅 안 들어온다고 뭐라 했고 빼서 어디다 뒀는데? 아 집에 두고 나왔다고? 그럼 모텔 방 사진 보내봐. 작정하고 나왔네. 빨리 보내. 야 이거 뭐 치우는 거 아니야? 왜 카톡방 나가? 물건 치우는 거 아니지? <laughs> 야 뭐 보냈어. 과연 남친은 혼자 있을 것인지. 오호 부모님이라고 대화 중이라고 했는데요. 그럼 거기 일회용 칫솔 두 개 있잖아. 그거 찍어서 보내봐. 새 거인 상태인지 보게. 아 베개가 4개여야 되는데 하나가 없네. 오? 뭐야 새 거인 상태로 있는데 진짜? 콘돔만 없어 지금. 뜯어진 거 아니겠지 이거? 잠깐만 이거 왜 살짝 다 씹어놓은 거 같지 여기 위에? 샤워 스폰지 새 거고 일회용품 전부 다 사진 찍어서 보내봐. 혼자 있던 거 맞는지 확인해야 난 기분이 풀릴 것 같아. 오 계속 보낸다. <laughs> 콘돔 지금 야! 왜 줬어? 너가 쓴 거 아니고? <laughs> 몇 개 들었는데 부족하던데? 치약이 두 개여야 되는데 하나가 없다고? 모텔 일회용품 세트 좀 쳐봐야겠다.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요. 치약 한 개 없고요. 콘돔 두 개 있는 거 맞고. 뭐가 어찌됐든 제일 중요한 콘돔이 없잖아. 친구 그 사이에 4번 한 거야? 몰라요 몇 번 하는지는. 방 잡자마자 죽었어. 러브셀라고. <laughs> 전화를 얘기해서 진짜 혼자 있어? 야 그니까 이거 두 번 한 다음에 여자 보낸 거 같아. 지금 이불의 정리정돈 상태를 봤을 때 얼마나 치열했는지 알 수가 있죠? 수건 찍어서 보내봐. 옆방에서 대기 중인데 수건을 썼을 리가 없지. 나 오자마자 더워서 씻어서 두 개밖에 없어.
몇 개 있었는데 두 개 남은 거야? 해운대 바닷가 선선하다면서 4개 있었는데 하나 발밑에 깔아두고 하나는 몸 닦고 머리 말리고 두 개 남았어? 아 그랬어? 그러게 니트를 입었어. 해운대 바닷가 선선하다며. 가운 두 개 다 사진 찍어서 보내봐. 그냥 제가 신고시킬 테니까 모텔 이름 말하고 가겠다고 해달라고요? 여자는 보냈을 수도 있어요 시청자분. 이 사람이 지금 나와버리면 또 그게 확인이 안 되거든요. 이 사람이 안에 있을 때 확인을 지금 하는 게 맞다. 가운 내가 입고 있어 하나? 나머지 하나는? 그 전에 화장실에 있다가 씻고 물 묻어서 갈아입었어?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씻고 물이 왜 묻어? 그게 무슨 말이야? 가운 사진을 보내달라니까? 씻고 수건으로 바로 안 닦고 옷을 입었다가 찝찝해서 다른 가운으로 갈아입었어? 아 그래서 가운 두 개 다 쓴 거야? 어디 호텔인데 내가 사장한테 전화하게 그래. 전화해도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가운 두 개 다 쓴 거 같아. 지금 빼박이 되고 있어요. 수건이랑 가운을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야? 솔직하게 말하고 있는 거 맞아? 콘돔도 두 개, 수건도 두 개, 가운도 두 개, 왜 전부 다 두 개씩 쓴 거야? 진짜 솔직하게 <laughs> 말하고 있는 거래. 두 번 한 거 아니야? 모텔 이름 말하고 갈 테니까 몇 호인지 물어보고 사장한테 몇 호에 같이 들어간 여자라고 전화하면 사장이 남자 혼자면 남자 혼자로 되어 있다. 아니면 네 그래서요 이런 식으로 한다고? 제가 알기로 모텔을 혼숙으로 잡으면 혼숙이라고 나와 있어서 혼숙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면 되잖아요? 모텔 운영하시는 분이 그런 거 안 알려준다는데? 더 정확한 물증을 원하십니까? <laughs> 자기야 내가 지금 갈게 그냥. 모르겠다고요? 지금 많이 혼란스러우신가 보네. 그냥 그 방 있어 내가 갈 테니까. 오씨 가면은 쓰레기통이라 이런 거 은폐 못하죠? 아니야 내가 할게 더 힘들어. 지금 준비 중이야. 아니야 그대로 있어. 내가 가야 보고 의심 안 할 것 같아. 아니 이미 여자랑 있었던 게 맞다니까. 그렇게 하면은 이 사람이 더 거짓말하지. 전화 왔다고 전화 받지 마세요 시청자분. 그럼 내가 제안 하나 할까? 제가 좋은 방법이 생각났습니다. 지금 친구한테 카톡해서 콘돔 껍질 4개 있는 거 사진 받아서 나한테 보내. 못 보내면 여자랑 있었다고 할게. 이게 확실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기다려봐. 일단은 요거까지 받아볼게요. 이게 확실할 것 같아.
A few inches later.
보낸 답장이 없다고? 전화 걸어봐. 연락 안 받아 일단 나갈게. 너네 집 나오지마. 해명하고 나와. 와 이미 나왔다는데 저거? 자기 맘대로 저거 무조건 여자랑 있었다니까. 만약에 진짜 자기가 혼자 있었던 게 맞으면 이걸 어떻게든 친구한테 받으려고 하던지 뭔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계속 증거 인멸하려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시청자분 어떻게 할까요 이거? 만나서 얘기한다고 후기 남긴다고요? 근데 여자랑 있던 거 빼박인데 만나서 무슨 얘기 하시나요? 만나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한테 기회를 주는 거거든? 그럴 필요가 없어. 어떻게 할지 그냥 정하고 통보를 하는 게 낫지. 일단 친구한테 연락 보냈다고 하니까 그 카톡 한번 볼게요. 아 그냥 폰을 직접 보시겠다고요? 핸드폰을 이제 받아서. 아니면 카톡 보낸 거 맞는지라도 지금 물어보는 게 어떠실까요? 전화 와서 받았는데 만나서 보여주겠다고? 아 근데 시청자분이 지금 20살이라서 이런 거를 겪어도 바로 못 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를 믿고 싶은 것 같아요. 어떻게든 자기가 생각해봤는데 뭐야 이러다 차인다니까 시청자분. 죄송합니다. 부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니 그니까 연애 수나 이런 거를 많이 안 겪어보다 보면은 이게 시청자분만의 잘못은 아니라는 거지. 뭐 얘기할 것 같은데? 이게 무엇이여? 왜 너가 나쁜 놈이야? 우정 지킨 죄밖에 없는데. 와 선박 친다 시청자분. 어떻게든 믿으려 했는데 안 믿겨진다 너가 하는 말 다. 아니야 들어봐. 너 나쁜 놈 맞아? <laughs> 내가 이제부터 잘할게. 위치 추적도 하고 진짜 믿어줘. 힘들게 안 할게. 강아지가 설치할 수 있어. 시청자분 많이 혼란스러우세요? 안 믿어. 너가 가리고 나갈지 어떻게 알아? 이런 부분에서는 머리가 잘 돌아가시네. 명석하시네 시청자분이. 침대에 인형 너로 <laughs> 만들어놓고 중고등 때 부모님 몰래 새벽에 나가는 그것처럼 침대에 인형 너로 만들어놓고 나갈지 어떻게 알아? 위치 추적도 똑같아. 폰 두고 나갈지 어떻게 알아? 난 이제 너 못 믿어. 내가 다 할게. 내가 모든 거 다 할게. 진짜 거짓말한 거 잘못인데 진짜 잘할게. 이거 다시 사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대화를 보니까 껍질 하나 <laughs> 장애인. 이런 말을? 시청자분 초딩이세요?
씨발 차단한다? 와, 대화 수준이 왜 이래? 아니 잠시만 차단하지 마봐를 마지막으로 차단을 하셨는데 시청자분 괜찮으십니까? 네 괜찮아요. 이제 다 내려갔다고? 뭘 내리십니까? 방송인데 욕해서 죄송하다고요? 아 사진이랑 프사 남자친구들 다 내린다고? 커플 프사 뭔가 다시 살 것 같은데.